성막이 이제 만들어져 가고 있고, 또 이제 오늘은 이 마지막 부분으로서 성막뜰, 그것이 완성되는 것과 동시에 이제 그동안 여기 들었던 재료가 얼만큼 들었으며, 그리고 그 돈을 가치를 환산해서 지금 이렇게 결산을 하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아, 성막이 이 정도의 돈이 들어서 이렇게 성막이 지어졌구나. 결산도 제대로 해야죠. 예산도 세워야 하고 결산도 세워야 하고, 뭐 교회 일이니까 뭐 그냥 대충 한다 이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교회 일이니까 더 정확히 해야 된다. 예, 예, 분명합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것을 남길 수 있는 이러한 근거로 삼아야죠. 그래서 여기 성경에까지 오죽하면 그 성막의 어, 가치와 그리고 그 들어간 돈들 이런 것들을 여기서 오죽하면 계산을 다 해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주먹구구로 해서는 교회는 안 됩니다. 정확하게 정확하게 할 것은 해야 됩니다. 자, 오늘 하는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성막 뜰, 자, 십육 절입니다. 뜰 주위에 포장은 세마포요. 그러니까 뜰을 만드는데 이 뜰의 모든 그 재료는 세마포로 하라. 이 세마포는 나중에 보면 제사장의 옷도 세마포고요. 우리 예수님이 입으셨던 옷도 세마포고요. 그러니까 이 성막은 뭐의 상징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겉에 모든 옷이나 다름이 없죠. 이 세마포로 모든 것을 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칠 절 기둥 받침은 놋이요. 놋이 제일 든든하잖아요. 예, 그리고 놋은 심판을 상징한다 그랬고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이제 예수님의 그 심판, 마지막 그 재림을 우리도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어쨌든 기둥 받침은 놋이요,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그러니까 이 어, 기둥에다가 세마포를 쭉 이제 붙여야 되는데 기둥을 둘 것 아닙니까? 그것에 갈, 이, 이 갈고리를 만들 때는 그것은 은으로 만들고, 그리고 기둥 머리 싸개는 어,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은 은 가름대로 끼었으며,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 어, 받침은 놋이고, 그리고 이어져 가는 것은 은이고, 그리고 모든 천막은 세마포로 만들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어제 지난번에 봤지만 어, 이 길이가 아, 얼마예요? 백 규빗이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 백 규빗이면 우리나, 우리가 환산하는 것으로 하면 한 오십 미터 정도가 된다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서쪽은 이게 반이에요. 그래서 어, 오십, 오십 규빗, 이쪽은 백 규빗, 이쪽은 오십 규빗. 그리고 앞에도 물론 오십 규빗이겠죠. 그래서 어, 직사각형 모양인데 그 앞에 부분, 이 동쪽 부분이죠. 거기에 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나 다 문이 있잖아요. 근데 이 휘장 문이라 그래요. 휘장으로 만든 문이에요. 그래서 이 앞으로 들어가면 문이 있는데 어, 이 뜰의 휘장문은 십팔 절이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를 놓아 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이게 이 천장도 제일 안에 들어가면 그렇다 그랬죠. 그리고 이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도 마찬가지고 똑같아요. 청색, 자색, 홍색 실. 그러니까 이게 아름다움을 얘기해요. 문은 뭘, 뭘 상징하는지 아시죠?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나는 양의 문이다. 양들이 들어가는 문이다. 그러니까 이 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하는 그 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은 당연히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의 뭐를 상징하겠어요? 예수님의 아름다우심. 예, 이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이것을 다 꿰어서 이 문을 만들었는데 십팔 절 다시 보면 뜰의 휘장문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가 스무 규빗이요. 스무 규빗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길이가 전체가 오십 규빗인데 그 중에 스무 규빗이면 양쪽 가에 몇 규빗씩 남은 거예요? 예, 오십 규빗에서 스무, 스무 규빗이 남았으면 이쪽에 삼십 규빗이 남았잖아요. 그리고 이쪽에 십오 규빗, 이쪽에 십오 규빗, 그리고 여기 이십 규빗. 그래서 여기, 어, 그, 음, 문의, 문의 넓이가 그 정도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여기 너비와 높이 이게, 어, 다섯 규빗 정도가 되니까, 어, 뭐 어떻게 되겠어요? 한 이 점 이오 미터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문을 그렇게 만들라. 그 다음에 십구 절 그 기둥은 넷인데 기둥을 앞에 네 개 세웠어요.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이 견고하게 세우는 것은 놋으로 세웠고, 그 다음에 아름답게 하는 것은 은으로 장식을 하고, 그리고 화려하게 세운 것은 금으로 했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여기 성막뜰, 그리고 이 울타리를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뜰을 보면 여기 아까 보니까 높이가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라 그랬거든요. 십팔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높이가 이, 어, 다섯 규빗이니까 여기 한 이 점 이오 미터 정도가 된다 그랬죠. 그러면 자, 밖에서 볼 때 말이죠. 이, 어, 뜰을 안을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겠어요?
쉽게 못 보겠죠. 왜? 뭐 우리 키가 이 미터 이십오 정도 되는 키는 별로 별로가 아니라 없죠, 그죠? 예, 이 미터 이상 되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훨씬 높으니까 한 뼘 이상 되니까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서는 안 보여. 안으로 들어가야 이 성막이 보이도록 되어 있다. 그러니까 끝부분은 멀리서 보면 보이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이게 보이지 않도록 이게 세마포로 막아서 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아무나 볼 수 없도록 이렇게 세마포로 막아놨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하나님의 공동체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지시한 대로 그대로 되었고 지금 이 성막들까지도 이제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지금 여기 마지막 이십 절 성막 말뚝, 말뚝과 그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했어요. 그래서 모두 이 기둥을 쭉 박아가지고 견고하게 만들었다 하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에서 중요한 게 이 기둥이 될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둥으로 버텨줘야 돼. 이 기둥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 기둥을 어, 교회에는 정말 기둥될 만한 사람들이, 어, 신앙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경우에도 안 흔들릴 만한 사람들이 교회에 지탱해 줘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쩌면 이게 중직자들의 사명이기도 하겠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사명 잘 감당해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절입니다. 성막 곧 증거막. 지금 여기 증거막이라는 말은 처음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증거가 되는 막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 성막 어, 혹은 회막 뭐 이런 뜻으로 여러 가지 이름이 있지만 여기 성막 곧 증거막, 어, 이런 막을 위해서 레위 사람이 쓴 어, 재료의 물목은, 물목이 뭐예요? 어, 요즘도, 요즘은 특히나 더 뭐 이렇게 간단하게 줄여서 말 쓰잖아요. 물건 목록. <laughs> 그 당시에 썼어요. 물건 목록이야. 자, 그래서 물목은, 예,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건 목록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다말은요, 어, 원래 그, 저 이다말 하면 어, 아론의 아들인데 아론의 첫째 아들이 나답이고 그 다음에 둘째 아들이 아비후 아닙니까? 근데 그들이 그냥 어, 개차반이야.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쓰라고 하는 불로 안 써서 결국 죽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가 죽고 그 다음에 셋째 아들이 엘르아살 아닙니까? 그 다음에 넷째 아들이 바로 여기 이다말이거든요. 이 이다말이 뭘 했냐면 이 십장을 한 거야. 그러니까 모세가 모든 총감독을 했지만 그러나 그 총감독의 밑에서 십장 노릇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다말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다말이 어, 이, 이 넷째 아들 제사장 그 아론의 어, 넷째 아들 어, 이다말이 이 모든 것들을 다 결산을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 모세의 명령대로 다 계산하였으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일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뭐 하세요? 결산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달란트 비유에서도 보면요, 한 달란트 주고 두 달란트 주고 다섯 달란트 주고 주고 끝 아닙니다. 나중에 와서 결산하잖아요. 네가 얼만큼 남겼냐 하고 결산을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병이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다음에 마지막 결산을 하는 거예요. 결산해 보니까 열두 광주리가 남는 거거든요. 그 열두 광주리 어떻게 남는 거예요? 결산해 보니까 그래요. 모든 사건 속에서 우리 주님은 결산을 하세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마지막 죽을 때가 되면 주님 앞에서 이제 결산할 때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주님 앞에 서는 거거든요. 반드시 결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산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일도요, 무슨 일이 있으면 아니면 뭐 이제 계산을, 아, 뭐 예산을 짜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모든 일들을 다 진행하잖아요. 마지막에 결산이 있어야 돼요. 군대 가면은요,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신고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올 때 신고하고 나옵니다. 이 똑같은 거예요. 결산하는 게 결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도 일 년 어, 살림살이 제일 먼저 뭐 합니까? 예산을 세우잖아요. 그래서 공동의회 때 이것을 다 통과를 하고 나서 또 이제 뭘 해요? 결산을 하잖아요. 십이월 말에. 그래서 올해 이렇게 썼습니다 하고 모든 교인들이 알 수 있도록 그 결산을 하는 거예요. 결산 잘해야 돼요. 그리고 꼼꼼히 해야 돼요. 신실하게 해야 돼요. 정확하게 해야 돼요. 대충 하려고 해서 그냥 넘어가면 아이, 교회가 뭐 은혜인데 은혜인데. 여러분, 은혜라고 해서 그냥 그게 은혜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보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할 때 이게 은혜가 되는 거지, 뭐 그냥 은혜가 맞지 뭐 잘못한 거 다 덮고 들어가겠다, 이거 은혜 아닙니다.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예, 잘한 건 잘했다고 칭찬도 해주고, 이게 결산이 바로 그럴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그 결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이 성막을 다 짓고 나서. 자, 그래서 여기 다시 읽으면 이십일 절 성막 곧 증거객을 위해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다 계산하였으며, 그러면서 이제 이십이 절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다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그, 어, 이 만들어진 것은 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모세에게 주신 것을 그는 이걸 받아서 다 만드는 이에 완전히 책임을 지었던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이 했다. 이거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전폭적으로 순종했고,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해서 이것을 만들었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참 놀랍게도요. 자, 브살렐. 아, 그 다음에 보십시다. 이십삼 절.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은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누가 주동자로 이 일을 했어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이 일을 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놀랍게도 지금 이 사람들이 이 일을 하면서 어떤 어, 잡음이 하나도 안 들리는 거예요. 저는요, 교회들마다 참 우리 교회가 감사한 게 무슨 일을 할 때 잡음이 안 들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명을 가지고 은사 맡은 사람이 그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은사도 없는 사람이 그 일을 하면요, 시끄러워요. 일도 못하면서. 그리고 말만 해요. 그리고 또 이상하게도 무슨 일을 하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막 어, 쓸데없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희가 이 교회를 지을 때요, 제가 그랬어요. 여기 아무도 들어오지 말라 그랬어요. 지을 때, 완성될 때까지. 예. 왜? 들어와가지고 뭐 이건 어떻니 저건 어떠니 교인들이 한마디씩 다 해봐요. 그러면 이게 공사도 늦어질 뿐만 아니라 공사가 안 돼요. 그래서 아무도 들어오지 말라. 들어오려면 나하고 같이 그리고 동행하면서 그때 들어오라 그랬어요. 진짜로 그랬어요. 우리 이 교회 지을 때. 그러니까 얼마나 잘 지어집니까? 물론 돈이 없어서 좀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 외에는 그렇게 짓는 거예요. 아무 잡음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교회를 짓는데 뭐 이렇게 잡음이 많아요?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예? 뭘 한다 그러면 말이죠, 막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많고 뭐, 아, 이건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고. 아, 제가 그 장례식 같은 데 가면요, 요즘은 안 그렇죠. 뭐 그냥 시골에 가면요, 아, 제가 부목사 때 주로 이제 많이 시골에 가서 이제 했거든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 특히 이제 하관, 요즘은 다 이제 뭐, 어, 그, 이제, 화장을 해서 하지만 그 다음에 다 하관을 하는데 동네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예, 얘기를 하는데 특별히 노인네들 이게 지금 관이 이렇게 써야 된다 저렇게 써야 된다, 아, 이러다 보면 시간이 엄청나게 지나가요. 예, 제가 한두 번 경험한 게 아니에요. 그럼 제가 이제 그럽니다. 어, 처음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려고 딱 그러면, 자, 여기 지금 누가 이 어, 장례를 주관합니까? 제가 합니다. 제가 어리지만 그러나 이 장례 주관 맡았습니다. 어떤 분이라도 얘기하지 마세요. 꼭 얘기할 일이 있으면 저한테만 와서 얘기하세요. 딱 그 얘기를 하니까 저 젊은 놈이 저거 희한한 놈이네, 아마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 투덜투덜 대면서 어, 한 잔 내놓으라고 뭐 이러. 여보세요, 지금 여기 지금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laughs> 얘기를 하고 하곤 할 때가 있었어요. 아유, 그때는 어, 뭐 때문에 그렇게 어디서 그렇게 제가 용기가 났는지, 그 노인네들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거든요. 하긴 뭐 언젠가 그랬어요. 아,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고 노제해야 된다고 막 그러면서 어, 막 동네를 돌아다니고 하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그 저기 어, 상주한테 이거 지금 내가 할까요? 아니면 여기 그냥 하라는 대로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요? 결정하시오. 당신 상주니까. 얘기를 하니까 상주가 말이죠, 하, 고민을 하다가 아유, 목사님이 결정하세요. 알았어요, 나 갈게요. 그리고 다 중간에 다, 다 버리고 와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담임 목사님한테 저기 그, 그 보고를 하니까 잘했어 잘했어 그러더라고요. 참 그 담임 목사님도 참 고맙지요. 그러게 야, 이 막 끝까지 하고 와야지 안 그런 게 참 고맙더라고요. 예, 어쨌든 말이 많어, 말이 많아. 예, 교회 일 할 때 말 많은 것처럼 진짜 이거 힘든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을 하다 보면 꼭 이, 어, 이제 배가 어디로 가요? 산꼭대기로 가는 거죠. 제발 좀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우리 교회는 정말 감사해요. 예, 뭐 아는 척하는 사람 별로 없고, 예, 다 알아. 웬만하면 우리 교회 다 지식적으로 보면요, 우리 교회 박사가 몇 명인데 몇백 명 됩니다. 예, 근데 그 사람들 한 마디씩 해봐요. 제가 무슨 설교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이렇다 저렇다 말이죠. 목사님 설교 역사적으로 어떻고 말이지, 뭐 어, 얘기하면 어떡하겠어요? 예, 그냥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지. 예. 어쨌든 지금 여기 아무런 소리가 없어서 얘기 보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예, 이게 바로 뭐예요? 모든 걸 질서대로 했고, 그리고 또 자기가 맡은 재능대로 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고, 그대로 따라오고, 예, 이게 감사한 일이죠. 예, 정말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기에 예, 오늘 여기 어, 음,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다 주도적으로 하게 했고, 그리고 일사천리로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이 여기 드러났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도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사 절입니다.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이제 비용 계산하잖아요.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 이십구 달란트예요. 그리고 칠백삼십 세겔이며, 이거 뭐 우리가 지금 계산하기 쉽지 않겠죠. 예. 근데 어, 자, 아무튼 봅시다. 이십오 절 계수된 어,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십오 세겔이며, 얼마나 정확해요. 천칠백십오, 마지막 끝줄까지 그냥 다 했다 어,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아주 정확하고 투명하고, 예, 교회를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투명해야 돼요. 교회는요. 예, 누가 보더라도, 예, 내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 썼습니다 하고 내놔야지, 뭐 이거 무슨 감추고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예, 다 오픈해가지고 우리 교인들이 이것을 다 알게, 아, 그래서 공동회 때 다 오라는 거예요. 공동회가 뭐예요? 우리 세례받은 사람 다 참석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알고 알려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잖아요. 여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 썼고 천칠백칠십오 달 오 세겔이니, 이십육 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십오 명, 사람 숫자도 어쩌면 이렇게 어, 정확하게 기록을 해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예, 딱 숫자를 그냥 맞춰서 어, 써놓잖아요. 육십만 명이 여기 다 이 일을 하는데 했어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여기 그 뭐예요? 어, 그 출애굽할 때 나온 숫자가 얼마예요? 육십만이거든, 장정만. 그러면 남자 여자 다 해서 이백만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십만 명이 여기 지금 다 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너도 나도 다 같이 일했다는 거야. 예? 일 안 한 사람 없어. 예. 아, 참 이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교회가요, 그냥 일꾼 몇 명이 그냥 모든 일을 다 하다 보니까 나중에 번아웃 되고, 예, 나 아우 지쳐서 못하겠어, 이제 그만할래요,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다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뭐라 그랬어요? 합력하여 손을, 그냥 합력하는 거야. 어린애는 그 벽돌 하나 가져오는 거고, 예, 또 어른들은 이 벽돌 열 개, 스무 개 가져오는 거고, 그리고 다 이게 함께 일하는 거예요. 교회 일은요. 그게 아름답고 귀한 일이죠. 참 기, 기가 막혀요. 이게 보면 이 일한 사람이 이십 세 이상이 계수된 사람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래요. 와, 참 그때 나온 사람, 젊은 사람은 다 했다 그 말이에요. 일 다 했어요. 예, 그 다음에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배가 곧 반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여기 지금 달란트 나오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달란트 비유도 있잖아요. 요즘 애들은 뭐 하느냐면 달란트 잔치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달란트가 그냥 쉬운 그 그냥 별거 아닌 달란트 아닌 게 아니에요. 달란트라고 하는 이 어, 그 단위는 어떤 단위인 줄 아세요? 일 달란트가요 육백 데나리온, 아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이 얼마예요? 그 하루 품삯이거든요. 그럼 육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를 합니까? 한 십육 년 동안의 품삯이에요. 그럼 십육 년 동안의 품삯이면은 얼마나 될까? 이거 다 대충 이제 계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어, 할 일 없으니까 이런 계산도 해보고 그러는데, 어, 한번 해보면요, 얼만큼 나오느냐면 사람들이 제가 계산한 게 아니라 이게 전체 다 하면 한 칠백억, 칠백억이나 아니면 천억 정도까지 나온대요. 지금 돈으로 우리 계산을 하면. 이 성막 만들, 그렇지 않겠어요? 모든 게 다 금으로 만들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 그 정도로 지금 돈이 들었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마어마한 것을 지금 이 성막에 쏟아놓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육십만의 사람들이 다 여기 이 일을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냥 순종해가지고 아주 그냥 물을 넣듯이 잘 이건 만든 겁니다. 이게 정말 얼마나 멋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가져왔잖아요. 아, 나도 가져가고 너도 가져와, 너무 많이 가져오니까 풍성한 가운데서 그만 가져와, 그만 가져와. 그래서 만든 게 이 성막이라 그 말이죠. 예. 자, 이십팔 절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좀 정확하게 계산하죠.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싸고 기둥 가운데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자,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다. <laughs> 참 멋있지 않아요? 참 이렇게 성막을 지었으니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뻐하시겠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출애굽의 이, 어, 하나님의 계명이 이루어지는 것을 계속 모든 사람들과 함께 경험을 하고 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예요. 예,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우리의 모든 맡은 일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가나안의 모든 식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